데이트를 즐기고 싶은 남자를 한 명 선택을 해서 그 남자와 식사를 할 수 있는 기회를 드릴게. 오 분 산책 데이트를 즐길 수 있도록 시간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콜? 오우야. 백이사, 이규, 일로 와봐. 다 데리고 와. 다, 다 와. 야, 감자! 대답해야지. 고구마! 그게 아니고 요즘 차박이 대세잖아. 캠핑을 한번 갔다 오자. 준비됐지? 어? 어? 은지야! 너 뭐야, 쟤?
뭐 하는 거야 너?
아, 저 씨.
어머니 아버지나 좀 챙겨.
야, 우리 은지랑 같이 가서 캠핑도 하고 차박도 할 수 있는 그런 컨텐츠 찍도록 하자. 다 같이 출발 한번 할까? 아, 손 한번 잡아야지.
선배님은 너무 좋은 쪽 아닙니까?
아니, 아니. 출발! 아, 다, 다시 하자. 아, 손도 계속 잡고 있어서. 아, 알았어.
와.
다 같이 출발! 티지 일구팔오와 함께합니다. 어우야.
비지가 좋아.
야, 왜 이렇게 빨빨 안 와, 너? 바빠 죽겠는데 빨빨 타! 노래 좀 들으면서 갈까? 사랑한다는 흔한 말 뭐 너는 장미보다 넌 내 여자니까 슬픈 노래는 듣고 싶지 않아.
딴 걸로 바꿀게요.
여기 맞아?
오빠 여기 가도 되는 거 맞아요?
야, 여기 못 들어간다.
안 될 것 같은데?
개인 캠핑장 알아봤다며요, 선배님.
우리 우리
야, 여기 못 들어가.
산사태가 났어요, 지금.
여기 큰일 날 것 같은데?
여기 뒤로 들어가는 데도 있지 않냐? 야, 뒤로 빼! 나 있어, 있어. 안에 있어.
안 돼 있다고요.
응,
산사태가 났어.
산사태가 났는데 거기를 왜 들어가, 이 새끼야! 다 뒤로 빼! 나 따라와. 야, 난 내 얼굴이 익어서 지금 죽을 것 같은데. 일단은 캠핑의 꽃 음식을 좀 할 건데 다예비엔에프에서 또 음식을 보내줬어. 간편 엘에이 꽃갈비인데 이거를 잘 구워가지고 떡에다가 싸먹을 거야. 떡에다가. 여러분들 로켓 프레쉬 입점이 됐으니까 여러분들 많은 사랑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미션이 있어. 어떤 미션이냐면 우리 은지가 여자 혼자 왔잖아. 지금 남자들이 되게 많단 말이야. 데이트를 즐기고 싶은 남자를 한 명 선택을 해서 그 남자와 식사를 할 수 있는 기회를 드릴게. 오 분 산책 데이트를 즐길 수 있도록 시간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콜? 자, 첫 번째 혹시 은지랑 데이트 즐기실 분 누구시죠?
뒤에 있잖아요, 뒤에.
아, 나 진짜 꼴보기 싫어 죽겠네.
저는 이미 시작됐습니다.
데이트할 수 있는 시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둘이 출발하세요, 일단.
아, 너무 좋죠.
네.
저 연애를 많이 안 해봤어요, 사실.
아, 진짜요?
근데 그만큼 어?
어머, 네.
네.
뭘, 뭘, 뭘 무서워하세요?
진짜 그, 아, 뭔가 <laughs> 아, 아니요, 아니요.
<laughs>
누나 지켜주려고 제가. 누나 저기 벤치에 잠깐 앉아서 얘기.
네네네.
저는 뭐 한 시간까지 이렇게 처음 만나서 저는 짧고 굵게 그냥 마음을 표현해 보려고 아까부터 좀 준비를 했어요.
네. 네. 네네네.
눈 감고 손만 이렇게 한 번만 해주실 수 있어요?
네.
나 취했는지도 몰라.
선배님 근데 이거는
어?
뭔가요?
아, 이거 내
어, 네 번째는 약간 여자 있을 때 네 번째 끼는 거 아니에요?
그치. 아, 이 묵주. 자, 네.
무슨 묵주예요? 말도
하느님이랑 결혼해가지고
말도 안 되지.
진짜 누나가 진짜 딱 따졌을 때 아, 이 남자 괜찮았다라는 남자를 좀 선택을 해주셔야지.
아, 알겠어요.
괜히 버거형
알겠어요.
셀카 한 장. 너 전화번호가 혹시 어떻게 됐지?
비트윈이 있는 것 같은데.
어?
비트윈이 있는 것 같은데.
비트윈이 뭐야? 저랑 그거 하실래요? 그, 그게 뭐야? 둘, 셋. 아이.
둘이 있으니까 왜 이렇게 어색해?
제가 원래 제, 제 마음, 마음씨가.
<laughs> 진짜 웃겨.
아, 다음 기사님 왜 이렇게 오래 하는 거예요?
<laughs>
아, 이거 좀 제재 좀 해줘, 이거 좀. 어, 살판 났네, 이 새끼.
오케이. 컷, 컷, 컷. 오케이.
컷, 끝.
네. 솔직히 말해서 그냥 가볍게 살짝 들어가 봤고요. 어, 너무 제가 능수능란한 선수처럼 이렇게 들어가게 되면은 누나가 굉장히 좀 이게 의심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연애를 많이 안 해봤지만 순수한 아이다. 하지만 박력이 있다. 거의 지금 한 삼십 퍼센트 정도 완성됐거든요. 계속 지켜봐 주세요. 제가 어떻게 진행하는지 여러분 보여드리겠습니다. 백이사입니다.
가시죠.
네.
그 사기꾼 같은 애들, 빡빡이 같은 애들, 그런 애들하고 어울리면 안 돼. 어우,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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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아, 차, 차. 어, 차. 그래도 여기가 차가 은근히 많이 다니네.
근데 애들 놔두고 와도 되는데 왜 데리고 오신 거죠?
음, 강아지가 있어야 이 이성한테 어필하기가 참 편해. 많이 썼던 방법이야. 음, 너무 많은 걸 알려고 하지 마. 강아지들 보면 좀 그러지 않아요? 마음이 좀 열리죠?
그쵸. 열리죠. 강아지들 좋아하면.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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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이거는 이제 강아지를 받았다는 거는 내 마음을, 심장을 준다는 거기 때문에 아. 게임 끝, 게임 끝. 딱 그래서 마음이 열렸잖아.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아, 얘 지금 방송인데, 아, 이게 진짜 설레면 안 되는데. <clears throat> 아, 친구, 그럼 말 편하, 편하, 편하게 할까요?
친구예요, 친구. 말 편하게 해도 돼?
어? 아, 저, 아, 좀만 천천히 들어와.
어.
너무, 너무 팍 놀랬어, 지금. 뭐 좋아하는 음식이 있어?
나 다 좋아해.
다 좋아한다고? 못 먹는 음식이 있을 거 아니야?
못 먹는 음식은 뭐 추어탕, 보신탕 이런 거는 잘 안 먹, 못 먹고 보신탕은 아예 못 먹고 개를 키워서.
응. 아, 어. 그건 나랑 똑같네. 나도 그런 건 안 좋아하는데.
어. 그 말곤 다 좋아해.
어, 그래. 맛집 같은 거 알아? 나 맛집 이런 거 좀 잘 알거든.
진짜?
어.
어떻게 알아?
나는 그런 먹는 거를 좋아해가지고 사실 그 시간만 되면은,
어. 이거 이거 아까 그분이 <laughs> 준 건데 떨어져서 버려.
아, 뭐야 이거? 아, 이거 버려. 이거 뭘 갖고 있어. 손 괜찮아? 막 냄새 나는 거 아니야?
어. 아, 괜찮아.
어, 그런 거 갖고 있지 마.
맛집 어떻게 그렇게 잘 알아?
마 맛집 같은 걸 다니는 걸 좋아해. 주말마다 항상 가거든.
어.
너 주말 뭐 시간 되면은 뭐 부담된다면은 내가 알려줄 수는 있어.
어. 아, 진짜?
응. 어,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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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오. 아, 진짜.
괜찮아?
어.
어, 조심해.
노래를 잘한다 그러던데.
노래? 많이 부족하지만 뭐 한번 불러볼까 그러면?
어.
취하고 싶다.
음.
아, 뭐 재밌었어?
<laughs> 아, 너무 웃긴다, 진짜.
아, 좋아. 이걸 노린 거였는데. 어. 취하고 싶다 이게 근데 뜻이 있는 거 알아?
왜? 취하고 싶어?
술에 취하고 싶다기보다는 사실 너한테 취하고 싶다라는 걸 어필을 하는 노래였어 이게.
아, 정말?
음, 근데 뭐 아직은 뭐 차차 천천히 알아가면 되는 부분이니까 잘 웃어줘서 고마워.
아니야.
어.
웃겨서 웃는 거야.
아씨 이게 설레면 안 되는데 씨. <laughs> 잠시만. 아씨. 아씨.
근데 엄청 말을 잘하네. 되게 조용한 사람인 줄 알았어.
아, 사실 되게 조용한 편이야. 원래 말이 별로 없는 편인데 이상하게 좀
그래? 다른, 다른 형들이 말이 많아서 상대적으로 조용해 보이는 건가?
음. 아니야. 마음에 드는 이성이 있으면 좀 이렇게 뭐 좀 말을 많은 편이긴 해. 아, 지, 어, 그렇다고 지금 뭐 그렇게 대놓고 이 표현하는 건 아니야. 어. 너무 짧다. 아이, 좀. 나는 우리가 다른 사람들보다는 좀 더 편하지 않았나 싶어.
음, 맞아.
어. 그거 한번 알아뒀으면 좋겠어.
재밌었어. <laughs> 이러고 안녕하세요 이러는 거 아니에요?
제가 여기서 제일 막내예요.
네. 그러니까 제일 어린, 제일 어려 보여.
예.
<laughs> 아, 진짜요?
궁합도 안 보는 네 살 차이일 거예요, 누나가. 예. 제가 친누나가 있어서
어, 누나 몇 살이에요?
팔십칠이요. 그래서 되게 누나들이나 형들이 더 전 편하거든요.
어, 좋아요.
예.
연상 만나본 적 있어요? 없죠?
어, 조, 조심.
제가 누나를 찍을 수만 있다면
제 타입, 제 타입.
연상 만나본 적 없죠?
연상이요? 한 번밖에 안 만나봤는데, 아, 근데 차였어요.
왜요?
어리게 보더라고, 연상들은.
아,
그때는 이제 좀 나이가 어릴 때라 그랬는데 이제 좀 나이도 먹고 성숙해져가지고 그 단점들을 보완한 두 번 뵀는데 아, 되게 친근함이 되게 있는 것 같아요, 누나가.
어, 음, 음, 저도 그래요.
네.
잘생겼어요.
아, 아닙니다. 카메라로 찍고 있어서 몰랐는데 진짜 미인이시네요.
아, 아니에요.
아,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정피디요, 진심은 사랑을 느꼈다. 진짜 좋아서 감정이 드러났다. 이런 멘트 했어 안 했어요?
약간 비스무리하게 했습니다.
홍대에서 여자 꼬실 때 하는 그저 멘트예요 맨날. 제가 세 번 봤어요, 세 번. 믿지 마세요 그런 거는.
가자 이제.
네.
애들이랑 얘기 많이 했어?
네. 너무 다 좋으셔가지고.
아, 좀. 응, 이거 좀 나 좀 붙여줘.
이거 뭐야?
나 좀 붙여줘. 애들이랑 얘기 많이 했으니까 난 말 많이 안 하려고.
네.
사실 뭐 그래, 남녀라는 게 여자가 막 이렇게 사랑받고 이런 느낌 좋지만 누구를 사랑해주는 그런 마음이 생길 수 있도록 누구를 아껴주고 이렇게 좀 보살펴주는 느낌도 좀 필요하다 생각해서 너한테 좀 다른 느낌을 좀 주고 싶었어.
음,
붙여 좀 붙여줘. 걷자 좀 걷자. 농담이었고, 자 가자. 좀 마음속으로 결정한 남자가 있어?
고민 중이에요.
고민 중이야?
네.
어 잠깐만. 아 조심해. 아 개구리 개구리.
널 감싸주고 보살펴주고 그냥 그런 남자가 되고 싶어. 어우, 산 노란 거 봐.
진짜 오늘
꽃이 만발했네. 저런 기와집에서 너랑 단둘이 살면 얼마나 좋을까?
이제까지 만난 남자들이랑 정말 정반대의 스타일이신 것 같아요.
아, 그래? 어.
성향이.
날 만나기 위한 그냥 테스트용이었어. 알지? 택시! 방금 택시 나왔지? 왜 맞았어?
네.
사랑도 미터기로 계산될 수 있나요?
어.
어땠어?
네, 좋았어요.
좋았어? 어느 정도 마음의 선택을 했어야 되는데.
음, 두 명으로 좁혀졌어요.
오빠한테만 솔직히 한번 얘기해 줄래?
아, 싫어요. 싫어요. 고민 중이란 말이에요.
내가 봤을 때 어느 정도 선택을 한 것 같아. 그 중에 나는 무조건 포함됐을 것 같아. 자, 이제 음식이 다 마련됐습니다.
와우.
야, 이렇게 간편하게 다예비엔에프에서 주신 음식으로 캠핑 음식을 한번 마련해 봤는데 쿠팡에 로켓프레시에 입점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 한 번씩 먹어볼게요. 제가 먹는 요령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거를 갈비 올려서 이 떡을 요걸 이렇게 올려서 따뜻한 밥 위에 고기를 올려서 먹는 맛이야. 웃지 마. <laughs> 지겨워 나 이런 내 모습이. 문어 소세지.
네.
아, 소세지가 지금 문어처럼 생겼어. 아이들 밥 반찬으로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자, 이제 한 입씩 먹어봐. 자, 우리 은지부터.
아, 이거 어디서부터 자꾸 꽹과리 소리가 들려. 시끄러워 죽겠네.
아, 풀러. 아, 진짜 죽여버려. 아, 잘난 척 좀 하지 마, 진짜.
진짜 맛있다.
여자를 여자를 지켜줄 수 있는 남자 백종성.
여기 찍어보세요.
돈으로 지키면 되지. 여자를 지켜주는 남자.
하나 먹자, 이제.
엘에이 갈비 한번 먹어봐야 돼.
먹자. 예술이야. 오우야. 자, 드디어 선택의 시간이 다가왔습니다. 분명히 마음속에 누군가 한 명은 정해놨을 겁니다. 과연 우리 은지양이 누구를 선택할지 세 명을 먼저 탈락시키겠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두 명 본인이 최종 선택하실 분에게는 이 꽃을 선물해 드리고요. 그 꽃을 받으신 분은 망치를 뺏어서 탈락자의 머리에 대가리를 후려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는 뒤로 돌도록 하겠습니다. 자, 은지야 사랑한다!
놓치고 싶지 않다.
나머지 두 명만 빼고 다 치십시오. 여러분, 떠나는 뒷모습, 사랑은 돈이 다가 아니라는 어떤 명언을 남기고 떠나는 뽀고무님이십니다.
스튜디오까지 걸어오셔야 돼요. 벌칙입니다.
걸어오시면 됩니다. 다음 한 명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 왜?
아, 떠나십시오. 자,
아, 고민이 되는데요, 이제부터?
자 다음 선택의 탈락자. 자, 은지양, 은지양 선택해주세요. 샷! 쟤 이상한 애네. 야, 너 진짜 걸리면 뒤진다. 너 진짜 조심해, 진짜로.
꽃을 주면 되죠?
어. 진, 진짜로?
타임 타임 타임.
아,
타임 컷.
아, 아, 아.
야, 한 명만 더 선택하는. 한 여자가 두 남자를 사랑했네 컨텐츠로 바꿔야 될 것 같아.
아, 이거, 이거 그냥 그냥
가만히 있어. 아이씨. 오케이. 선택 대신 남자 두 분과 우리 은지양과 저희 버거브라더 티셔츠를 입고 모델 워킹샷을 하는 걸로 해서 촬영 마무리 짓는 걸로 하겠습니다.
방금 선택했는데 둘을?
와.
자, 한 마리씩 하겠습니다. 한 마리씩. 한 마리.
마지막 최후 이 인까지 남았는데 이건 좀 약간 편파 판정이라 생각합니다.
맞아.
애들이 지켜보고 있어. 애들 좀 어떻게
대박이다.
도와주세요. 저를 선택하지 않으면 전 복수하겠습니다.
슈퍼스타 K 기적을
캠핑장에서 모기 많이 물리셨죠? 네, 이거 물린 뒤 이거.
하나, 둘, 셋.
어거지로 너 해.
너 해. 여러분, 드디어 제가 선택을 받았습니다.
뭐야?
한 여자의 사랑에 제가 선택을 받았습니다. 비록 이 여자는 두 남자를 사랑하지만 저는 이 여자의 마음을 받아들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차, 차, 차 다시 나오고 있어.
자, 오늘 캠핑을 끝마쳤는데 끝마친 소감이 어땠는지 한 번만 말씀 부탁드릴게요.
아, 너무 재밌었고 일곱 명의 남자들한테 둘러싸여서 홍일점이 된 것 같아서 너무 행복했어요.
아, 근데 좀 의문이 드는 게 선택을 어, 이규 씨랑 버거형을 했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왜 그런 선택을 하셨는지에 대해서 조금 예, 해명을 부탁드립니다.
네. 네. 어, 일단 최후 이 위는 버거형 오빠가 아니었고 다른 누구였지?
네네.
피디님이랑 그 다음에 희규였는데 이름을 몰라.
네네. 피디님이 누구죠? 저요?
<laughs>
아, 예, 예. 예.
예.
근데 희규는 처음부터 고민했던 친구였어요.
아,
근데 버거형 오빠 좀 무서워서.
아, 어, 버거형은 무서워서 꽂혔고 희규는 왜, 왜 그런 어떤 매력이 있어서?
아, 아까 되게 순수한 매력이 있더라고요. 정말 막 떨려하면서 그리고 저를 위해 노래를 불러줬는데 그 노래를 아무한테나 들려주지 않는 노래였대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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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알기로 맨날 부르는 노래 중에 하나고요.
그래서
예.
아, 그래요?
아, 근데 마지막 질문 한 번만 할게요.
<laughs>
어, 나중에 은지 씨 또 버거형 채널에 또 출연을 하시거나 아니면은 버거형 식구들이랑 같이 놀 의향이 있는지에 대해서.
네. 그럼요, 있죠.
아, 여자가 와도 충분히 괜찮다는 거죠.
네. 네.
아, 네, 알겠습니다.
여자가 왔을 때 또 어떻게 하시는지 보면 알겠죠? <laughs>
마지막 카메라 보고 그냥 그 저희 구독자분들께 버거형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네, 뭐라고 하죠? 아, 마-, 네, 네네.
이렇게 한마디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해주세요.
선생님 수고하셨습니다. 어, 고생했다.